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일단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육 분 네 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자, 우리 종목 움직임 어때요? 어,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움직임 미쳤어요. 그래서 어제 영상 잠깐 보시면은 제가 스물한 시간 전에 이것도 오전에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 영상 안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영상 아주 짧게 듣고 오실게요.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로만 그냥 따라오시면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전체 화면으로 놓고 여러분들에게 가격 먼저 잡아드려요. 일 차적으로 사백팔십사만 칠천 원대 어제 알려드렸던 가격 그대로 가져갑니다. 지지받고 돌아 나가면은 얘는 조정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밀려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은 사백칠십이만 팔천 원까지 딱 바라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밑으로 혹시라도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은 더 깊은 조정에 들어가니까 비중 조절을 일부라도 조금 덜어내신 다음에 차라리 밑에서 움직임 보고 여기서 비중을 다시 실어 나가자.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시나리오 그대로. 자, 뭐라고 했습니까? 영상 보셨다시피 여러분들 사백칠십이만 팔천 원 라인 지켜주고 돌아 나가면은 여기서는 눌림 끝났다. 일 차, 이 차 지지 라인 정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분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당장 급한 시나리오 오늘 또 알려드려 볼 건데 믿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채널의 구독 버튼은 이제 필수가 됐고요. 영상의 좋아요는 여러분들 의리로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알트거래소 제 서브 채널로 넘어오시면은 제가 이 채널 안에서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황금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급등 코인들 제가 잡아내고 있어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빨리 오셔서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이면 되고요. 눌러주시면 이 밑에 영상 여러분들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있는 종목들 족족 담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자, 이더 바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드릴 만한 뉴스가 있는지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어, 딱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뉴스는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뉴스는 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분석으로 다가가서 우리가 이 종목을 봤을 때 지금 당장 급한 시나리오, 가격을 땡겨 올리고 있는 만큼이나 어디까지 얘가 올려놔야 안정권으로 진입할 수 있을까, 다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까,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신 내용일 것 같아서 일단은 자, 요거 가격 수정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살짝 위로 올려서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 오백십삼만 원 라인까지는 무조건 올려놓고 안착을 보여줘야 돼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급등 랠리가 이어진다. 이게 당장 급한 시나리오가 되겠다. 왜 일 차적인 저항 자리 제가 어제도 잡아드렸지만 여기까지는 일단 올려다 놓고 있으니까 다음 그 위에 있는 저항 오백십삼만 원대까지 올려놔야 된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부터는 뭐라고 했어요? 신고가의 영역이다. 앞전에 매물 소화 과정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부의 매물은 쏟아낼 수는 있지만 지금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이 매물은 조금은 소화해줬다라고 보고 이 위에서부터는 어떻게 한다? 단봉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어디까지? 오백구십만 원 라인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상승이 나올 때에는 딱 요렇게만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또다시 현재 위치에서 올라가는 척 얘가 밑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놔야 돼요. 이해됐죠? 밑으로 빠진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막 영상 스킵 스킵해서 건너뛰기로 넘어오신 다음에 밑으로 빠진다 이 얘기 하나 듣고 댓글로 욕을 남겨주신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밑으로 만약에 다시 한번 더 빠진다라고 한다면은 일 차적으로는 다시 한번 더 기준선 변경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가, 어제의 종가 위치가 되겠죠. 왜? 가격이 겹치고 있으니까 요 라인 사백구십오만 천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상승을 보여주던가 옆으로 지속적인 횡보가 필요합니다. 이게 반드시 나와줘야 돼요. 앞으로도. 만약에 여기를 깨고 오늘의 저가 사백칠십사만 오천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더 내려오면요, 얘는요 신고가 영역에서 빠질 수 있는 계단식 하락이 거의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 저가 라인을 깨고 내려간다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비중 조절에 들어가는 이 대응이 조금은 필요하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딱 이대로만 진행하시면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성공합니다. 지금 예상 시나리오가 한두 번 맞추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타점이면 타점, 대응이면 대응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밑에서 비중 담아라. 여기 단기 조정, 상승 조정이다. 담아라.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딱 끌고 왔잖아요. 그리고 어제 날짜에서도 이 구간까지 빠질 수 있다. 정확하게 맞춰냈고. 맞잖아요. 이제는 믿고 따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 번 더 정리해 드려요. 요거 듣기 싫으면 그냥 건너뛰기 하시면 돼요. 현재 위치에서 그대로 상승 랠리를 이어서 나가려면은 못해도 오백십삼만 원대에 이 라인까지는 올려다 놓고 봉 마감이던가 아니면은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 가장 베스트적인 움직임 발생할 수 있겠고, 혹시라도 현재 위치에서 밀려 내려간다라고 한다면은 일 차적으로는 사백구십오만 천원대를 지켜주면서 박스를 치던가 아니면은 여기서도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줘도 가장 베스트적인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겠다. 이 밑으로 밀려 내려간다라고 한다면은 살짝 여러분들이 긴장하셔야 돼요. 사백칠십사만 오천원대까지 다시 한번 더 빠질 수 있으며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계단식 하락은 확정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다시 한번 더 상승 랠리를 이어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이전에 최고종가 자리를 제가 오백십삼만 원대로 잡아드린 거거든요. 여기 올려다 놓고 또는 돌파 시에 이더리움 보유 안 하신 분들 신규로 진입하셔도 돼요. 다만 여기서는요, 고점의 영역이다 보니까 비중 약하게 실어야 돼요. 오 퍼센트. 밑에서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급등 전에 비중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여기서 비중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도합 못해도 이 밑에 구간에서는 비중 오십 퍼센트 맞춰야 된다. 왜? 여기는 급등 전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는 신고가의 영역이다 보니까 남들과는 똑같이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기존에 했던 사람들과는 많이 실어야, 비중을 많이 실어야 오에서 십 퍼센트만 딱 잡아가세요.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이 시나리오까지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다시 한 번 더 오백구십만 원대까지 올라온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비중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야지, 지금은 확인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비중 조금만 더 약하게, 아시겠죠? 그리고 기존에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도 여기 넘어가면은 비중 오에서 십 퍼센트 비중 맞추셔야 돼요. 왜 여기서는 비중을 약하게 실어요? 기존에 홀딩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질문 주실 수가 있는데 평균 단가를 망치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중을 약하게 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우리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매수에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또 그리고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이 구간에서 매수에 들어갔다. 우리 평균 단가는 여기에요. 얼마나 좋아요. 근데 또 여기서 비중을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실어버리면은 평균 단가가 확 높아집니다. 사백육십만 원, 사백칠십만 원대까지 평균 단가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래서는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 평균 단가 얼마나 좋은데. 그래서 살짝이라도 그냥 발 담그는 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요 정도 선에서만 추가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거의 추격 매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이렇게 딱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더 이상의 시나리오는 발생할 수 없습니다. 이게 최선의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영상 보셔봐야 여러분들 혼동만 오고요. 차트 분석으로는 어디 하나 뒤처지지 않으니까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월봉 차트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월봉 차트를 보더라도 거래량이 뭐 올라오지도 않고 있죠. 눌림 이후에 반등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요렇게 땡기고 있음에도 그냥 평균 거래 대금만 높아질 뿐 거래량은 현재로선 미동도 없다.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앞전에는 뭐 요렇게 가격을 땡길 때만큼은 음, 거래량 폭발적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고점 영역에서 어디 하나 나간 거래량 흔적이 없어요. 맞잖아요. 들어왔어. 어디 나갔어? 들어온 이후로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간 흔적이. 이거 나갔을까? 미쳤습니까? 여기서 매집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털게요? 절대 아니다. 세력들, 특히나 이 기관들 이 안에 지금 머물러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은 이것은 아직 급등전이다. 매집 들어간 이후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매집에 들어갔다라고 해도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한 번도 이 영역 밖으로 넘어간 적이 없어요. 위로. 그래서 이번에 이 자리 뚫어내면은 엄청난 상승 예상합니다. 구백만 원, 천만 원 가요. 뭐 올해 안에는 힘들다라고 해도 내년에는 구백만 원, 천만 원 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타점 잡아 드릴 때마다 제발 좀 비중 실으십시오. 아시겠죠? 대응할 때만큼 또다시 제가 대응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딱 이대로만 진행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타점 못 잡아서 후회하시는 분들, 지금은 너무 고점이라서 들어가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세요. 자, 우리 정보방은요 에이아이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제가 관여하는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 수익 몇 퍼센트 나고 있는지 요런 거 확인 사진만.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검색기 하나 장만했습니다. 거기다가 또 사비를 들여가지고 에이아이까지 구매를 해서 제 매매 기법을 학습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은 아침에 제가 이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 우리 검색기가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을 싸그리 다 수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스캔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가동 삼 분 만에 포켓 네트워크 잡아냈고요. 현재가 오십팔 점 오오, 옆에 보시면은 가격 동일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백 개의 조건식을 넣어놨는데 그 중에 구십팔 개나 조건 만족을 보여줬으며 여기서부터 제가 학습시킨 에이아이가 발동합니다. 차트 분석을 알아서 해요. 그래서 차트 분석을 해봤더니 오늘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나 되더라. 이거 내용 정리해서 우리 텔레그램 방으로 전송 완료했다. 시간 보세요. 여덟 시 이십육 분, 여덟 시 이십육 분 동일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지금부터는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요 가격 잡아냈으니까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나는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차트 볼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체결 이후에 예상 구간에 오 퍼센트 매도 전략 나와 있죠. 오 퍼센트 예상 구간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시고, 나는 시간적 여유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에서 절반 수익 챙기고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절반 절반 이렇게 쭉쭉쭉쭉 챙기다 보면은 고점 영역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영역이 생길 거예요. 그 영역에서는 그냥 수익권에서 던지고 나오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초보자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는데, 일단 포켓 네트워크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정보방에 계신 분들 전원 수익 만들어 드릴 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에이아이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오 퍼센트의 수익은 무조건 챙겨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 일 동안 꾸준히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시드 불려 나가는 거예요. 대박이 아니에요. 대박이죠. 그래서 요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십만 원만 딱 들고 와도요, 누가 뭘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한 달 뒤에 이십오만 원 되는 거예요. 백만 원 들고 오시면은 이백오십만 원, 나는 천만 원 있는데요 하시면은 이천오백 되는 겁니다. 빨리 입장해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정보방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코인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매니저 에이아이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오에서 이십 퍼센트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서브 채널 알트 거래소 채널을 구독해 주셨다면 여러분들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영상 안에서는 목표가 제시를 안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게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고 있는 영상이잖아요. 여기서 목표가를 제시를 해버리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목표가에 도달하기도 전에 가격들 출렁출렁 주저앉습니다. 이게 바로 왜곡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 왜곡 현상 때문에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하나 개설을 했어요. 이 방 안에서 제가 목표가를 싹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체크하시는 김에 세 번째까지 같이 체크해 주시고요. 신청서 제출만 해주신다면 링크가 각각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발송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채널 안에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제 영상에서 넥스페이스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종목 하나를 추천드려야 되는데, 일단 넥스페이스가 기준선 대비해서 오늘 고점까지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어요. 대박이죠. 다시 한번 더 수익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원래는 제가 오늘 엑셀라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시라고. 근데 이미 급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다음 종목으로는 에테나, 어, 이 종목을 한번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기준선 칠백육 점 오 원 이렇게 잡아드리겠고, 요 자리 돌파 시 매수, 이탈 시 손절, 재돌파 재매수, 기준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내가 산 가격 이탈할 때 손절, 재돌파하면 재매수가 가능하다. 아시겠죠? 아무리 손이 느려봐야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내에서는 무조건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재돌파한다, 재매수 했을 때 우리 손실금 커버하고도 남을 정도의 수익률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테나는요, 관심 있게 좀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